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앞뒤 좌우 인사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아, 뭐죠? <laughs> 참 사랑합니다. 자, 시, 서로 인사하는 거 시작. 네, 참 사랑합니다. 네, 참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겁니다. 네, 하나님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겁니다. 아멘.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가는, 소위 말해서 성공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우리의 삶은 이 땅의 끝이 아니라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 천국으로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의 삶은 인간이기 때문에 육체적인 연약함, 또 삶 속에 여러 가지 환경을 만나서 어려움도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 우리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오늘은 슬픔이나 염려나 근심으로 가득 차는 시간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 그 모든 문제나 과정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천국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삶의 본질입니다. 근데 사단은 영적으로 계속 이 사실을 잊게 만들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야고보의 말을, 야고보의 말을 통해서 이야기했지요. 천국을 소망하라. 천국이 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견딜 수 있는 것이다. 인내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초대교회 지금 성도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로서 야고보가 이 지금 야고보서를 지금 기록하고 있을 당시에 초대교인들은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 믿기 때문에 목숨을 걸어야 됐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족과 믿지 불신 가족과 모든 관계를 끊어야만 됐고, 또 혹은 쫓김을 당해야 됐고, 불안한 시간을 보내야 했고, 그 사회에서 소위 말하면 우리 이 요즘으로 말하면 성공하기를 포기한 마치. 근데 여러분, 그 근심을 내려놓기 바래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근데 어느, 어느 정도 사랑하시냐면 심히 사랑하시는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이 의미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렇게 무너지고 또 이미 유럽 교회가 무너지고 이 프랑스 교회가 무너진 이유가 무엇인가? 세속화된 거잖아요. 이 하나님 말씀의 본질을 떠난 거예요. 여러분, 믿음, 복음은 심플해요. 하나님 말씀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세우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 각자 각자가 교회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라요. 아멘. 성령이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시는 자는요, 때때로 죄로 인해서 무너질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지만 성령은 반드시 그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해요. 제가 세상의 어려움, 그 다음에 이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 인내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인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보세요. 인내 그러면 싫잖아요. 인내하기 싫잖아요. 인내란 단어 자체가 왠지 힘들어. 그잖아요. 견딘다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참고 인내하는 게. 응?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요, 우리 고정관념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뭐냐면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냥 오늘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갈 때 때가 있잖아요. 내가 죽고 싶다고 천국 가려고 자살하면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주셨잖아요. 연수를 줬잖아요. 그때까지 살아가는 거예요. 포기하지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 등 해라, 잘했다, 뭐 뭐를 해라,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가장 우리 보는 거 뭐냐면 내가 그 삶을, 주어진 삶을 그리스도인답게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인내. 그러니까 뭐냐면 인내라는 건 힘든 것이 아니라 오늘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예요. 그 매 순간순간 문제를 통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닥친 문제는요, 절대 문제가 아니에요. 그 문제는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발견하고 누릴 수 있는 하나의 과정이지 절대 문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요, 시험에 빠뜨려서 무너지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던 것을 더 깊게, 깊게 바라보게 하시는 은혜의 도구예요. 은혜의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인내는 그냥 오늘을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면 돼요. 그러니까 인내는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야고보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승리로 나아가는, 결국 승리로 나아가는 길은 인내의 길인데, 그 승리로 나아가는 인내의 길에 두 번째는 뭐냐면 선지자들이 받았던 고난과 오래 참음을 본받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십 절 함께 읽을까요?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자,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자, 보세요. 형제들아, 누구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랜 참음의 본으로 삼아라. 너희들의 그 롤모델로 삼아라. 그것 아니겠어요? 지금 이게 선지자들을, 자, 여러분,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선지자는요, 자기가 가기 싫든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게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이야기를 하라고 한 말씀만 전하는 거예요. 그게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자기의 이야기를 전하는 게 아니에요. 나단 선지자에게 나아가라고, 다윗 왕에게 나아가라고 이야기하죠. 밧세바 그 간음 사건을 이야기하라고 나아갑니다. 죽으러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나단 선지자는 나가는 거죠. 하나님을 반항한 선지자 한 명 있었잖아요. 요나. 어? 아수리의 니느웨로 가라니까 같이 타고 다시스로 갔다가 다시 결국에는 큰 물고기에 들어갔다가 다시 갔잖아요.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하는 말만 전하는 겁니다. 이게 선지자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알아요. 선지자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요, 바벨론이, 바벨론을 너희들이 멸망할 것이고 포로로 잡혀갈 준비를 해라. 그러니까 그 시대에 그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 외에 다른 종교 지도자 있었을 거 아닙니까? 미운 거야. 다른 종교 지도자는 예, 예를 들면 이겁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도와줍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이래. 아니에요. 여러분, 바벨론한테 멸망할 겁니다. 하나님이 전했습니다. 그 소리 듣고 싶겠어요? 안 듣고 싶겠어요?
Et Jérémie, quand il
듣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뿐만 아니라 그 정치 지도자들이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막 그런 얘기를 싫은 거예요.
il est écouter ce
감옥에 가둬버려요. 그 감옥에서도 그 희망을 이야기해요. 잡혀갈 왜? 하나님이 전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는 눈물로 쓴 시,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가 있잖아. 이게 선지자 역할이에요. 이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을 봤잖아요. 하나님을 봤으니까 죽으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봤으니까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만왕의 왕이신 분을 아니까 두렵지 않는 거예요. 왜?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세상이 문제가 안 돼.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그 왕들, 그 세상의 권력자들을, 권력자들이 두렵지가 않아. 왜? 하나님이 가장 크잖아요. 선지자는 그 만나기 가는 거야. 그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 보고 가는 거예요. 이겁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됐어요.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제 하나님 외에는 두렵지 않거든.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야고보가 제일 먼저 주의 강림을 기다리라고 그랬잖아요. 천국을 소망하라고 그랬잖아요. 천국이 있는지도 알아. 이제 끝나면 하나님이 있는지도 알아. 심판이 있는 줄 알아. 그러니까 자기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는 프랑스의 개신교들이요, 여러분 보면요, 광야, 광야교회가 있어요. 천주교에서 예수를 못 믿게 하니까, 예배를 못 드리게 하니까 광야에 나와가지고 그들이 여러분 이 말씀 강대상 하나, 이동 강대상 갖고 다니면서 어떤 사람들이 한 사람이 망을 보고 있어요. 거기에서 여러분 성경을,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렸어요. 모든 이 건물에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니까 여기 프랑스의 개신교들이 목숨을 걸고 예배 드렸던 거예요. 잡히면요 얼마나 많이 핍박을 하고 천주교 신자들 죽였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들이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 그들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인 거예요. 이 생각을 해요. 아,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설교할 때 쏙 지나갔잖아요. 다니엘과 세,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들어갔잖아요. 그 뜨거워서 어떻게 들어가? 그 들어갔더니 네 명, 세 명이 네 명 있었잖아요. 거기에 성령, 예수 그리스도 함께 했다고 그랬잖아요. 주님이 함께하면 이길 수 있구나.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생각했더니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함께하니 하면 내가 이런 고난을 이길 수 있구나. 이거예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예요. 이미 구약에 하나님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함께 역사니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모세가 여러분, 모세가 지팡이 하나 들고 이집트에 들어가서 파라오를 만나서 우리 백성을 보내줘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미친 짓이에요. 갈 수 있는 뭐예요? 가시떨기 나무에서 예수, 아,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야고보가 하는 거예요. 주의 강림을 기억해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걸 제발 내려놔라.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은 너희를 심판의 길로 이르게 될 것이다. 오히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러면서 너무너무 힘드니 선지자들이 고난과 오래 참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드러냈던 것을 견뎌라. 바라봐라. 그들이 하나님을 만났더니, 하나님 만났더니 선지자들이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두렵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음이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죽음을 가고 그 길을 가. 왜? 나는 알거든, 그 길.
그리고 야고보가 하나 더 이야기해요. 뭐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좀 자주 안 들었으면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욥기. 욥. 그게 뭐라고? 십일 절 함께 읽어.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계시는 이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욥. 욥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가장 사랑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사단이 와가지고 하나님, 욥이 동방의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까? 에휴, 하나님, 욥에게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고 복을 주기 때문에 욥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합니다. 어, 마치 왠지 우리가 이 표현이 하나님하고 사단이 내기하는 것 같은, 욥이 희생당하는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욥의 생명만 취하지 말고 모든 거 해봐라. 내 사랑하는 욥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갑자기 여러분 모든 재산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자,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죽습니다. 심지어 자기 몸에 막 등창이 생겨서 피부가 생겨서 기아장 같은 걸로 막 긁어야 됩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욥의 아내가 욥에게 이야기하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저주하시라. 그리고 떠나버려요. 아내가 이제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사랑했던 친구들이 막 옵니다. 그 친구들이 이야기합니다. 욥, 자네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내가 한두 번은 보겠는데 심지어 집이 재산이 날아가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죽고 아내까지 떠나고 자네의 몸에 이런 거 피부에 생기고 등창이 생기고, 이건 자네 생각해봐. 자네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 아닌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거 아닌가? 그 시대는 그거였어요. 막 불행이 안 좋으면 죄졌다. 욥이 막 원통해가지고 하나님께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는 죄밖에 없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줍니까? 하나님, 하나님 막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죠. 하나님이 욥에게 이야기해요. 욥, 저 바람이 어디서부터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떠나는지 알아? 심지어 저 코뿔소나 저 짐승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네가 아니? 욥이 하나님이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이 깨달아요. 야, 이 모든 것들이 내 생각으로 보니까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인간의 인성을 초월해서 일하는 하나님 절대적인 섭리와 주권이 있구나. 내가 그것에 내가 하나님 앞에 왈가왈부할 수 없구나. 그걸 딱 깨달으면서 하나님이 욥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을 보면, 욥기 사십이 장 일 절과 육 절이 그 핵심인데요. 나중에 찾아보십시오. 욥기 사십이 장 일 절 육 절 오 절이 얘기해요. 욥이 내가 예전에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어. 근데 내가 이제 하나님을 눈으로 배운다 이래요. 내가 하나님 눈으로 봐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다. 여기 청결하다는 의미가 뭐냐면요, 먼저 죄가 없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마음이 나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청결하다는, 어떤 사람이 청결하다고 하나님 보내서 마음이 나뉘지 않고, 즉 의심이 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하나님 봐요. 하나님을 본다는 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우리가 다 볼 수 없어요. 모세가 여러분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보여줄게 싹 스치고 지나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등만 살짝 봤어요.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의 성품, 그죠? 하나님의 오래 참음의 성품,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잘 각자 각자 보십시오. 다윗은 늘 하나님께, 하나님이 하나 어떤 하나님 보세요. 목자 되신 하나님을 봤잖아요. 시편에 보면 다윗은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잖아요. 늘 우리 형편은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이에요. 모든 상황입니다. 도저히 우리가 여기 살아가고 사역하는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걸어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 목회자는요, 욕심이 없어 하나님이 가! 가. 그래서 서! 서는 거예요. 여기서 죽어! 죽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와의 하나님이, 자, 에벤에셀의 하나님, 다시 이야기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하나님 도우셨죠? 그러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모든 길과 걸음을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실 것이다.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다. 근데 그 중심에는 내가 너의 믿음을 보리라. 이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이렇게 인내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오늘 주어진 삶을 걸어가는 삶을 걸어갔더니 고난이나 문제나 오래 참음이 오래 참음과 인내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과 하루하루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더라는 거예요. 욥이 깨달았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하나님이 욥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성도들아 라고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욥이 만난 하나님을 만나라. 결국 하나님이다 여러분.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저한테 하나님 주신 메시지가 그거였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면, 근데 이미 우리는 하나님 만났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믿잖아요. 이 성경을 듣잖아요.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희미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정말 뚜렷해 보이는 사람이 있을지 그 차이만 있을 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이 인내의 길을 오늘 이번 한 주도 즐겁게 걸어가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상상할 수 없는 길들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